오늘 아르바이트 끝나고, 아니 아르바이트 하는 중에 딸기 배달 아저씨? 딸기 파는 아저씨가 저희 이렇게 가게를 이렇게 지나가시는 거예요. 사장님이 <laughs> 딸기 파시는 거냐고. 그래서 아, 파는 거다 이러니까 갑자기 멈춰 세워가지고 빨리 딸기를 사장님 댁 거 한 박스? 스티로폼, 스티로폴? 스티로폼 한 박스? 그 다음에 저 부모님이랑 먹으라고 한 박스 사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저기 씻어놨거든요. 하, 오늘은 평소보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약간 멘탈이 좀 털렸던 날이에요. 오픈도 저 혼자 했거든요. 엄청 달아. 엄청 맛있어. 달아. 오늘 오픈도 저 혼자 하는데 포스가 셀프 계산이거든요. 근데 그게 네트워크가 안 된다고 손님들이 그러시는 거예요. 저희가 매점도 같이 하니까 매점까지 거리가 그러니까 막 후다다닥 뛰어갔다가 거기서 계산하고 다시 카페로 후다다닥 달려와가지고 커피 만들어드리고. 평소보다 점심시간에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. 저희가 오픈할 때 아메리카노를 무료로 나눠드렸거든요. 약간 그거 급으로 손님이 많이 오셨어요. 카페 일 하랴, 매점 일 하랴. 저희가 컵라면 그걸 하는데 커피 포트를 했어요. 저희가 일일이 포트로 물 끓여서 따라드리고 하는데 물이 없는 거야. 손님들이 아메리카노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. 하여튼 그러다가 정신줄 한번 딱 <laughs> 놓고 바닐라 라떼 시키신 손님이 있었는데 쟁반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렇게 약간 곡선이 있는데 이렇게 딱 놨는데 이게 이렇게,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엎어지려고 그래가지고 아이스 컵이 어, 어! <laughs> 이렇게 하고 혼돈이었죠. 실수 안 한 척, 당황하지 않은 척. 그래서 아, 나왔습니다. 음료 나왔습니다. 제가 출근이 여덟 시 반까지거든요. 여덟 시 이십 분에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한 십 분 동안 앉아있다가 가려고 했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한 거야, 오늘. 그냥 월요일인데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았어. 월요일이라서 그런가? 십 분 일찍 출근을 해서 포스 켜고 불 다 켜고 히터 켜고 하려고 이제 저희 샌드위치 먼저 만들어 놓거든요, 아침. 근데 또 커피콩도 다 떨어지는 거야. 그래서 커피콩 급하게 챙-, 채워놓고 이제 딱 하려고 하는데 그 이 뿅 껴야 되잖아요. 커피 이렇게 내리는 그 쇠 이렇게 뿅 껴가지고 여기다 받아야 되는데 이걸 깜빡한 거야. 그래서 어, 이거 어딨어? 이러고 아침부터 혼자 전쟁 치르다가 근데 또 안 된대, 포스가. 매점으로 막 또 달려가가지고 포스 켜고 막 포스 계산하고 물도 끓이고 물 다시 받고 또 행주도 빨아야 되고 와중에 샌드위치 빵 없어가지고 막 사장님한테 전화하고, 물론 샌드위치 사장님이 만드셨지만. 평소에는 간식 같은 젤리 같은 거를 아니면 초콜릿 같은 거 먹는데 손님 없을 때, 오늘 손님이 계속 있어가지고 배는 고프지, 당은 급격히 떨어지지, <laughs> 뛰어다녀서 다리 힘 풀리지, 근데 앉아있지도 못하지. 그래가지고 제가 한 시 반에 퇴근을 하거든요. 버스 딱 타고 버스 맨 앞자리는 이렇게 좀 바퀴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. 근데 딱 타려고 이제 다리를 뻗었는데 <laughs> 다 버스가 출발하면서 제가 중심을 빡 잃어가지고 넘어질 뻔한 거예요. 뒤에 있는 기둥 잡고 그 바로 뒤에 자리에 자연스럽게 앉고 약간 좀비처럼 앉아있다가 오는 내내 정신이 하나도 없어. 그냥 버스 제가 이쪽 기사님 라인에 앉았거든요. 이렇게 머리 묶고 있으니까, 있었으니까 딱 이렇게 스티로폼 껴안고 창문 이렇게, 이렇게 기대가지고 계속 <laughs> 집에 오는데 사십 분 걸리거든요. 사십 분 동안.
이러고.
친구 이제 두 명 됨. 매노자, 매노자 돌아옴 이제.
그리고 한국 노동자.
하고 싶어 노동자.
노동 안 하고 돈 받고 싶어.
아, 그래도 요즘 막 엄청 잘 돼 있지 않냐? 소스만 있으면 나도 요리사. 뭘, 뭘 말하게.
심정 고백?
<laughs> 사실은.
심정 고백?
엊그제 사진을 다시 발견했어. 너가 이러고 있는.
너도 그거 가져왔잖아, 이 자식아. <laughs> 있냐?
지갑에 넣어놓고 댕겨?
응.
돌았네.
난 서랍.
없네.
야, 기다려.
세 번만 더 가면 되네.
아, 여기 있다.
아니, 넌 머리 많이 좋아졌다. 나 실몽 새끼 왔을 때만 해도 머리
말렸지.
확실히 돈이야?
아르바이트생 거의 없을걸? 근데 약간 그건 있지.